세상이 처음 질서를 잡아가기 시작하던 시절, 동해의 용왕은 서해의 아름다운 용녀와 결혼하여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즐기고 화려한 옷을 입으며 지냈지만 그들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깊은 걱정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사람 사이에 자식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용왕과 용녀는 세월이 흘러도 아이를 가질 수 없었고 그로 인해 두 사람의 행복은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절박한 마음으로 천지왕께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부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정성스럽게 목욕을 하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여 백 일 동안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간절했고 그 간절함은 천지왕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천지왕은 부부의 정성에 감동하여 용녀에게 새로운 생명을 심어주었습니다. 용녀는 생명의 씨앗을 품고 열 달이 지나자 마침내 꿈에도 그리던 예쁜 딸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 소중한 아이는 부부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자 늦은 나이에 얻은 소중한 보물이었습니다. 용왕 부부는 공주를 끔찍히 사랑하며 조금이라도 다칠까봐 무척이나 조심스럽게 돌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나친 사랑은 아이를 그릇된 길로 이끌었습니다. 아이가 잘못을 저질러도 용왕 부부는 한 번도 혼내지 않고 그저 미소로 넘기기만 했습니다. 그 결과 공주는 자랄수록 버릇이 없어져 나쁜 짓만 골라서 하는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남의 집 곡식과 채소를 뽑아 망가뜨리고 심지어 남의 집에 돌을 던져 창문을 깨뜨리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공주의 장난에 울고 어른들은 공주의 못된 말과 거짓말로 인해 싸움에 휘말리기 일쑤였습니다. 공주가 저지르는 철없는 행동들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이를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마을의 어른들이 모여 논의한 끝에 노인들이 용왕의 궁전으로 나아가 동해 용왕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용왕님, 저희는 용왕님의 은혜를 입으며 오랜 세월을 살아왔지만 이제 더는 그 은혜만 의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용왕님의 따님께서 저지르는 행동으로 인해 마을 사람들이 고통 속에 살고 있으니 부디 공주님을 멀리 보내거나 집안에서 나오지 못하게 하셔서 백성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해주십시오. 용왕은 노인의 간절한 말을 듣고 깊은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얻은 딸을 너무 귀여워하다 보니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탓에 이런 일이 생겼나 보.
계속 이대로 두면 마을 사람들이 더 큰 피해를 볼 것 같아 딸을 멀리 보내겠으니 노여움을 풀고 돌아가시게. 용왕은 고통스러운 마음을 억누르며 쇠돌이라는 용궁 대장장이를 불러 철로 된 상자를 만들도록 명했습니다. 쇠돌 도령이 무쇠로 만든 말을 녹여 튼튼한 철상자를 완성하여 용왕에게 바치자 용왕은 딸을 불러 그 상자 안으로 들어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공주는 천진난만한 얼굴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철상자 안으로 들어가 상자의 뚜껑이 닫히기 전에 목을 빼꼼히 내밀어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요? 서해 용녀는 눈물을 머금고 딸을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철 상자가 바다 위에 떠서 물결을 따라 흘러가다 보면 언젠가 인간 세상에 닿을 것이다. 딸은 눈을 깜빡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인간 세상에 가면 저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나요? 서해 용녀는 딸의 작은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인간 세상에는 아직 아이를 내려주는 삼신이 없단다. 삼신이 되어 집집마다 아기를 내려주며 살아가거라. 어머니는 딸에게 삼신의 옷이라며 남색 저고리와 흰 바지, 자주색 치마와 분홍색 장옷을 상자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물건이라며 은으로 만든 가위와 두꺼운 실도 함께 넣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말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공주가 다시 물었습니다. 어머니, 아기는 어떻게 낳게 하나요? 서해 용녀는 마음속의 슬픔을 꾹 눌러담고 차분히 설명하려 했습니다. 아기를 낳을 어머니의 몸에서 석 달 열흘 동안 피를 만들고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살을 만들고 그 다음엔. 그러나 그 순간 동해 용왕이 큰 소리로 고함을 질렀습니다. 자신의 죄로 쫓겨나는 죄인에게 무슨 말을 더 가르치려 하십니까? 동해 용왕은 화가 난 나머지 철상자의 뚜껑을 단호하게 덮어버렸고 삼백 근이나 되는 자물쇠로 상자를 단단히 잠가버렸습니다. 어린 딸은 어머니로부터 자신의 역할을 다 배우지도 못한 채 캄캄한 철상자 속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용궁의 병사들은 철상자를 들어다 용궁 밖으로 던져버렸고 상자는 물속을 부유하며 삼 년, 물 위를 떠다니며 삼 년, 그리고 얕은 물에서 삼 년을 떠돌아다녔습니다. 동해 용궁의 공주는 자신의 철없는 행동의 대가로 구 년을 어두운 철상자 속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철상자 속의 동해 용왕의 딸도 나이를 먹어 열여덟 살의 어여쁜 처녀로 자라났습니다. 철상자 속의 생활에 익숙해진 어느 날 큰 바람이 불어와 철상자가 동해 바닷가의 작은 백사장에 닿게 되었습니다. 마침 근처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던 마을 사람들이 철상자를 발견하여 힘겹게 뚜껑을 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안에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은 가위와 두꺼운 실을 들고 있는 예쁜 처녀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아가씨, 도대체 누구십니까? 동해 용왕의 공주가 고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동해 용궁에서 온 동해 용왕과 서해 용녀의 딸입니다. 호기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마을 사람들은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용궁의 귀한 공주님께서 어찌하여 인간의 땅에 오셨습니까? 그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아기를 내려주는 삼신으로 임명되어 이곳에 왔습니다. 아직 아기를 내려주는 삼신이 없었던 인간 세상에서는 엄마의 뱃속에서 아기가 태어나지 않았고 큰 산 바위 밑이나 우물가에서 갑자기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기가 어디서 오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아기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은 부처님과 천지왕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모든 기도가 응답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를 낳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으며 많은 사람들은 생을 마칠 때까지 한 번도 아기를 안아보지 못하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삼신이 되어 인간 세상에 내려온 동해 용왕의 딸이 사람들에게 아기를 낳게 해줄 것이라는 소식에 마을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그녀를 따뜻하게 맞이하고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동해 용왕의 딸은 삼신으로서의 임무를 맡은 후 여러 마을을 돌며 아기를 원하는 여성들에게 아기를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동해 용왕의 딸이 삼신으로 임명되어 인간 세상에 와서 아기를 낳게 해준다고는 했지만 삼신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채 세상에 내려온 것이 문제였습니다. 아기를 임신하게 하는 방법이나 아기를 어떻게 낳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그녀는 곧 큰 혼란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삼신은 아기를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아기를 내려주었지만 그 결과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여자들도 아기를 가지게 되었고 이미 나이가 들어 할머니가 된 여성들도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석 달 만에 아기를 낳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삼 년이 지나도록 아기를 낳지 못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삼신이 내려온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예쁜 아이들을 갖게 되었지만 정작 삼신은 아기를 낳게 한 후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기들이 제대로 돌봄을 받지 못해 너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나마 살아남은 아이들도 각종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삼신은 아이들을 돌보는 법을 모르니 아이들은 귀여움만 받고 마음대로 자라며 점차 버릇없고 제멋대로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삼신이 용궁에서 자라던 때의 모습처럼 점점 나쁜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부모에게 손찌검을 하고 남의 물건을 훔치며 다른 사람의 집에 돌을 던지고 아이들을 울리며 마을의 노인들에게 욕을 하고 악소문을 퍼뜨려 사람들 사이에 싸움을 일으키는 등 온갖 못된 짓을 일삼았습니다.
결국 제대로 자라지 못한 이 철부지 아이들은 온 세상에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자 견디다 못한 마을의 노인들이 높은 산에 올라 천지왕께 간절히 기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천지왕은 인간 세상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잠시 눈을 돌리고 있었을 뿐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인간들이 저토록 괴로워하고 있는 것이냐?
천지왕이 내려다본 인간 세상은 무질서와 혼란으로 가득했고 문화마저도 크게 어그러져 있었습니다. 이 상태로는 도저히 지속될 수 없다고 생각한 천지왕은 세상의 변화를 일으킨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황금산 도단절에 무야 스님을 급히 불러 명령했습니다.
인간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알아보고 오너라.
천지왕의 명령을 받은 무야 스님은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도착한 마을은 적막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모든 집의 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집안의 불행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단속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집에서는 태어난 지 몇 달 되지 않은 아기가 세상을 떠나 슬픔에 잠겨 있었고 또 다른 집에서는 아이들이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또 어떤 집에서는 미혼 여성이 아기를 낳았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무야 스님은 마을을 둘러보며 인간 세상이 겪고 있는 혼란의 원인이 무엇인지 점차 깨달았습니다. 인간 세상에 닥친 이 모든 혼란은 동해의 삼신이 제멋대로 아기를 내려줌으로써 생긴 부작용이었습니다. 삼신은 인간들의 세상에서 아기를 낳게 하겠다는 사명을 띠고 왔지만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해 온갖 문제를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을 파악한 무야 스님은 다시 하늘로 올라가 천지왕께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천지왕은 무야 스님으로부터 인간 세상에 닥친 혼란을 전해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오랜 시간을 숙고한 끝에 천지왕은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 둘 수는 없구나. 잘못된 삼신이 인간 세상의 질서를 어지럽혔으니 이제 새로운 삼신을 보내어 이 혼란을 바로잡아야겠다.
천지왕은 단호하게 결정했고 그 뜻을 천하궁의 모든 신하들에게 전했습니다.
못된 삼신이 인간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렸으니 이제 새로운 삼신을 찾아 보내야 할 것이다. 누구를 이 임무에 적합한 후보로 추천할 수 있겠느냐?
천지왕의 물음에 사천왕이 먼저 나섰습니다.
명진국에 있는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이 아름답고 슬기로워 삼신의 자리에 알맞을 것입니다. 이 아기씨는 일곱 살에 이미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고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내며 어른을 공경하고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천왕의 말을 듣고 천지왕은 깊이 고개를 끄덕이며 곧바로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을 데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천지왕의 명령을 받은 옥황차사는 곧바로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인 아기씨를 찾아 함께 천하궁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천하궁으로 가는 길에 선녀들의 머리카락으로 정교하게 엮어 만든 길고도 튼튼한 줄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 줄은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어 본래라면 구 개월이나 걸릴 먼 길을 단 삼 일 만에 도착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늘에 도착한 아기씨는 천지왕 앞에 서서 공손히 인사를 드렸습니다. 천지왕은 그녀의 지혜를 시험하고자 곧바로 물었습니다.
너희가 타고 올라온 선녀머리 동화줄의 길이가 얼마나 되느냐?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은 조금의 당황함도 없이 능숙하게 대답했습니다. 동화줄의 길이만한 자로 재면 한 자이며 그 길이의 반만 한 자로 재면 두 자입니다. 천지왕은 아기씨의 지혜로운 대답에 깊이 만족하며 그녀를 인간 세상의 새로운 삼신으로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게 하는 방법을 몰랐던 아기씨가 땅으로 내려가기 전 천지왕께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삼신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아직 잘 모릅니다. 천지왕은 선녀들을 불러 새로운 삼신인 아기씨에게 아기를 낳는 방법을 세세하게 가르치도록 했습니다. 명령을 들은 선녀들이 차분한 목소리로 아기씨에게 설명했습니다. 아기를 낳을 어머니의 몸에서 석 달 열흘 동안 피를 만들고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살을 만들며 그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뼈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십 개월이 지나면 어머니의 늘어진 뼈는 당기고 오그라든 뼈는 늦춰주어 아기를 낳게 해야 합니다. 무사히 아기가 태어나면 탯줄을 세 치만 남겨 가위로 자르고 배에 붙어있는 탯줄을 명주실로 묶은 뒤 아기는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겨야 합니다. 어머니에게는 힘이 나는 미역국을 먹이고 아기에게는 따뜻한 젖을 줘야 합니다. 또한 잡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대문에 금줄을 쳐야 하고 아기가 자라날 때는 부모님을 잘 따르고 형제자매와 친하게 지내며 친척과 화목하게 지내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아기씨는 선녀들의 모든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자주색 치마와 분홍색 장옷을 입은 후 은가위와 두꺼운 실을 받아들고 정월 초하루 아기씨는 선녀머리 동화줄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혼란스러워진 세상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아기를 낳는 시기도 제멋대로였고 자라는 방법도 각기 달랐으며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죽는 일도 많았습니다. 운 좋게 살아남은 아이들은 버릇없이 자라며 여기저기 사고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삼신이 된 아기씨는 길을 걷다가 한 집에서 심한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궁금증을 못 이겨 안을 들여다보니 임신한 지 일 년이 넘도록 아기를 낳지 못해 고통받고 있는 한 임산부가 보였습니다. 아기씨는 선녀에게 배운 대로 어머니의 뼈를 조정하여 아이를 낳게 도와주었고 아기가 태어난 뒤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탯줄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어머니에게는 미역국을, 아기에게는 어머니의 젖을 주며 모든 절차를 완벽히 마쳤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갑자기 한 처녀가 들이닥쳐 아기씨에게 소리쳤습니다. 내가 맡은 일을 왜 네가 하고 있느냐? 그녀는 바로 인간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동해 용왕의 딸이었습니다. 새로운 삼신을 본 동해 용왕의 딸은 크게 화가 나서 자신의 역할을 위협하는 아기씨를 빗자루로 때렸습니다. 매를 맞은 아기씨는 곧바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 천지왕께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천지왕님, 삼신은 세상에 하나로도 충분한데 저를 왜 이곳으로 보내셨나요? 저와 다른 삼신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한편 동해 용왕의 딸도 억울한 마음에 다른 산에 올라가 천지왕께 기도했습니다. 천지왕님, 저는 오래전부터 삼신으로 일해왔습니다. 왜 새 삼신으로 보내셔서 제 일을 방해하게 하십니까? 한 명만 선택해 주세요. 천지왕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삼신을 모두 하늘로 불러들였습니다. 두 삼신이 천지왕 앞에 서자 천지왕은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너희들 말이 맞다. 한 세상에 삼신이 두 명이면 안 되는 일이니 이제 두 사람의 지혜를 시험하여 더 현명한 사람을 삼신으로 정하겠다.
천지왕은 은대야와 꽃나무 한 포기씩을 두 삼신에게 주며 각각의 꽃나무를 석 달 열흘 동안 가꾸어 그 결과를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이 꽃나무를 은대야에 심어 정성스럽게 가꿔라. 석 달 열흘이 지나 누구의 꽃이 더 아름답게 피었는지 보겠다.
두 삼신은 천지왕의 명령을 받들어 꽃을 정성스럽게 돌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옛 삼신의 꽃이 무성하게 자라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꽃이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새로운 삼신의 꽃은 날이 갈수록 눈부시게 피어났습니다. 석 달 열흘이 지난 후 옛 삼신의 은대야에는 꽃이 모두 시들어 있었지만 새로운 삼신의 꽃은 찬란하게 만발해 있었습니다. 결과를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옛 삼신이 천지왕에게 따졌습니다. 천지왕님, 삼신은 꽃을 잘 가꾸는 것보다 아기 낳는 일을 더 잘해야 하지 않습니까? 제가 삼신일 때 어떻게 아기를 낳고 가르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지왕은 옛 삼신의 의견을 받아들여 몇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얼마 만에 태어나느냐?
바쁘면 석 달 만에 낳게 하고 여유가 있으면 삼 년 만에 낳게 합니다.
아기를 낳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아기가 잘 나오지 않으면 어머니의 배꼽을 찢어 낳게 합니다. 옛 삼신의 대답은 천지왕의 표정을 일그러지게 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도끼로 탯줄을 바짝 자르고 아기는 차가운 물에 대충 씻어줍니다.
아기는 어떻게 가르쳐야 하느냐?
특별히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잘 자랍니다. 옛 삼신의 대답에 크게 실망한 천지왕이 고개를 저으며 새로운 삼신에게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얼마 만에 태어나느냐?
아기를 낳을 어머니의 몸을 건강하게 하고 석 달 열흘 동안 피를 만들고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살을, 그리고 마지막 석 달 열흘 동안 뼈를 튼튼하게 하여 열 달이 되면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나게 합니다.
아기를 낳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어머니의 몸에서 늘어진 뼈는 당기고 오그라든 뼈는 펴주어 아기가 편안하게 태어나도록 돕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아기의 머리를 동쪽으로 하고 가위로 탯줄을 새치 길이로 자른 후 명주실로 꼼꼼히 묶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따뜻한 물에 씻겨주고 어머니에게는 미역국을 먹이며 아기에게는 젖을 주고 나쁜 기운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대문에 금줄을 걸어 보호합니다.
새로운 삼신은 마치 주어진 과제를 완벽히 수행하는 학생처럼 차근차근 답했고 기분이 좋아진 천지왕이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럼 아기는 어떻게 가르쳐야 하느냐?
아기를 세 살까지는 어머니 품에서, 다음 세 살은 아버지의 손길로 돌보며 또 다음 세 살까지는 젖을 먹이고 이후에는 밥을 먹여 키웁니다. 아기에게 올바른 것은 따르게 하고 잘못된 것은 멀리하게 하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형제자매와 화목하게 지내며 친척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도록 가르칩니다.
천지왕은 두 삼신의 대답을 들은 후 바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새로운 삼신은 열두 선녀를 데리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 아기를 낳는 일을 맡도록 하라. 그리고 옛 삼신은 저승으로 가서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난 아기들의 영혼을 보살피거라.
그리고 천지왕은 새로운 삼신에게 서천의 넓은 밭을 주어 다양한 꽃을 심게 했습니다. 이 꽃들은 아기가 태어날 때의 기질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동쪽에 푸른 꽃이 흔들리면 용기를, 서쪽에 하얀 꽃이 흔들리면 슬기를, 남쪽에 붉은 꽃이 흔들리면 복을, 북쪽에 검은 꽃이 흔들리면 장수의 기운을, 그리고 중앙에 노란 꽃이 흔들리면 아름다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몇몇 사람들이 서천 꽃밭을 방문해 꽃을 함부로 꺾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삼신은 천지왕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천지왕은 이승의 왕인 소별을 불러 물었습니다.
서천 꽃밭을 관리할 꽃감관을 임명하려 하는데 이승에서 이 일에 어울리는 사람이 있느냐?
소별은 사라도령이 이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다고 추천했고 천지왕은 사라도령을 꽃밭을 지키는 꽃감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사라도령은 자신의 아들인 신산만산 한락공에게 꽃감관의 자리를 물려주었습니다. 새로운 삼신이 된 아기씨는 이후로도 사람들에게 아기를 선물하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처음에는 젊은 처녀였던 삼신을 삼신 아기씨라고 불렀지만 시간이 흘러 아기씨가 백발 할머니가 되면서부터는 삼신 할머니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평화를 되찾은 인간 세상을 지켜보던 천지왕은 홀로 아기를 내려주는 삼신의 고된 일을 깊이 헤아리게 되었습니다. 삼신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천지왕은 마을마다 훌륭한 산파들이 세상을 떠날 때마다 그들을 삼신의 시녀로 만들어 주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시녀들의 수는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러자 삼신할머니는 시녀들을 인간 세상의 모든 집으로 보내어 아기 낳는 일을 도와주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세상은 다시 질서를 되찾을 수 있었고 아기들이 건강하게 태어나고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